안녕하세요, wooden maker입니다. 오늘은 공구계 가성비 끝판왕, 저렴한 비용에 살 수 있고 다양한 분야에 사용할 수 있는 공구 그라인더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얼마 전에 스탠리 블랙앤데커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 우리가 야심차게 그라인더 제품을 하나 출시를 했는데 이거 너한테 보내줄 테니까 한번 사용해보고 솔직한 리뷰 부탁한다. 네, 안 그래도 그라인더 제품에 대해서 사용 방법, 주의사항, 뭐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보여드릴까 했는데 마침 좋은 기회다 싶어서 알겠다, 보내달라 해가지고 딱 이렇게 왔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부위별 명칭, 그리고 사용 방법, 그리고 어떤 분야에 사용이 되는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라인더의 구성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라인더는 본체, 만조 세트, 보호 커버, 보조 손잡이, 전용 렌치 이러한 구성 상태로 보통 이루어져 있습니다. 조금 다른 구성을 가지고 있다면 아마도 그 부분은 요 만조 세트일 겁니다. 만조 세트는 inner plunge 부분과 락 너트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inner plunge는 자, 여기에서 안쪽에 첫 번째로 물리는 녀석을 inner plunge라고 합니다. 여기에 그라인더 날을 체결시키고 그 위에 락 너트로 잠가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이러한 형태인데 요 inner plunge는 사이즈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요 안쪽에 보시면 얘는 약간 얇죠? 얘는 약간 두껍고 이 얇은 것은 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이 두꺼운 부분 얘는 십육 밀리미터입니다. 그라인더 날은 전 세계적으로 거의 다 사이즈가 규격화돼서 나와요. 십오 밀리미터 아니면 십육 밀리미터입니다. 그런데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요렇게 inner plunge 부분이 한 개만 존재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건 어떤 경우냐면 이쪽 앞면 부분과 뒷면 부분의 사이즈가 다릅니다. 여기를 잘 기억해 두시면 약간 얇죠? 여기가 십오 밀리미터, 뒤집어 보면 좀 더 두껍죠? 요게 십육 밀리미터입니다. 요것은 날의 내경, 그라인더 날의 내경 차이가 좀 있어요. 얘는 십육, 얘는 십오입니다. 그래서 끼워보면 알아요. 요렇게 끼워 봤을 때 딱 꼈죠? 이렇게 딱 붙어야 돼요. 딱 붙어야 되는데 뒤로 뒤집어서 십육짜리 한번 꽂아 볼게요. 자, 어때요? 밀착이 안 되죠? 요 밀착을 시키는 게 그라인더 체결, 날 체결에서는 첫 번째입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작업에서 안전과 바로 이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확인을 해서 체결을 시킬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자, 얘는 십오, 이 녀석은 십육입니다. 요렇게 밀착이 되죠? 얘는 십오로 꽂았어도 뭐 당연히 작으니까 잘 들어가겠죠? 그렇다면 여기서 유격이 생깁니다. 이제 그라인더 날이 회전을 하면서 춤을 춘다는 거죠. 꽉 아무리 물었어도 강한 충격에 의해 딱, 딱, 딱 벗어날 수 있다. 네, 그래서 만조 세트 중에서 inner plunge 부분은 두 개의 사이즈가 존재하는 게 맞는 겁니다. 그때 얘 같은 경우는 앞뒤를 돌려서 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얘는 앞뒤로 돌려 쓰는 게 아니라 그 사이즈, 사이즈에 맞는 걸 꽂아서 씁니다. 여기서 제가 에스지 칠일공공 제품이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불편할 수도 있지만 장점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뒤집었을 때 이 부분입니다. 자, 여기 스핀들, 스핀들의 이 부분을 보시면 모양이 딱 꽂혀지게 생겼어요. 그죠? 이렇게 꽂아서 꽉 물어주는 겁니다. 더욱더 튼튼하게 물어줍니다. 이것이 에스지 칠일공공 제품의 inner plunge 부분이 굉장히 튼튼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졌다 라는 거를 개인적으로는 높이 평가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 부위별 명칭과 기본 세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손잡이를 딱 잡죠? 네, 이 손잡이 안에는 모터가 들어있습니다. 모터 하우징이라고 합니다. 모터 하우징에는 스위치가 있는데 에스지 칠일공공 제품 같은 경우 이 스위치가 조금은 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기능이냐면 이 two motion slide 스위치라고 해서 동작이 두 번에 나눠서 작동을 하고 두 번에 나눠서 작동을 멈추는 기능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저희가 무심결에 사용을 하다가 작동을 하고 싶지 않은데 그냥 손이 습관적으로 딱 올려서 횡 돌아가지고 깜짝 놀라는 경우 있습니다. 갑자기 돌아가니까 손에다 힘을 안 준 상황인데 툭 놓치는 경우죠. 굉장히 위험한 사고로 이어집니다. 물론 떨어뜨렸을 때 충격에 의해 스위치가 뚝 떨어지기는 합니다. 하지만 안 떨어졌을 때는 바로 큰 사고로 이어지겠죠. 막 안절부절 못합니다. 하지만 이 two motion slide 스위치의 장점은 내가 작업자가 완전히 마음을 먹어야만 작업을 착착 시작을 할 수 있고, 나 작업 끝낼 거야 착착 완전히 내려야 끝낼 수 있다. 다시 얘기하면 작업자가 시작과 끝을 백 퍼센트 조정을 한다. 이 부분이 아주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음을 먹어야만 쓸 수 있다라는 거. <laughs> 뭐 익숙치 않은 경우에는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기능에 익숙해져 있다면 어, 안전한 작업을 위해서는 이 스위치에서 작동을 완전히 컨트롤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스위치를 지나 아마추어에서 올라가는 베벨 기어가 있고 스핀들에 연결이 되어 있는 베벨 기어, 두 개의 기어가 이 안에 존재를 합니다. 이 부분을 기어 하우징이라고 합니다. 기어 하우징은 자, 이렇게 봤을 때 스핀들, 스핀들 축이 있는데 이 스핀들 축이 이렇게 그냥 돌리면 돌아가죠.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 뒷부분을 보면 스핀들 락 버튼이 있습니다. 스핀들 락 버튼은 착 눌렀을 때 지금 약간의 틈이 보이죠? 축을 살짝 돌려보면 쏙 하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스핀들 축이 잠겨져서 돌아가지 않아요. 그라인더 날을 체결하거나 분리하거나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세 번째, 기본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보호 커버입니다. 보호 커버를 설치를 하실 때는 이쪽에 잘 보시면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이 튀어나온 부분이 여기 이 나간 부분이 두 군데 보이죠? 여기하고 여기. 여기에 맞춰서 쏙 작업을 하려는 방향에 맞도록 움직여서 위치를 잡은 후 볼트, 볼트를 체결해 줍니다. 이렇게 되면 보호 커버가 튼튼하게 고정이 되겠죠? 보호 커버의 역할은 아주 유용합니다. 가공을 하다가 파편들이 튀거나 불똥이 튀거나 이런 것들을 방향에 맞춰서 작업자 쪽으로 튀어나오지 않도록 얘네가 일 차적으로 보호를 해줍니다. 여기서 벗어난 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laughs> 네, 하지만 일 차적으로 보호를 해준다는 부분에 있어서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반드시 가능하면 보호 커버를 체결을 해서 사용하시길 적극 권장합니다. 두 번째, 보조 손잡이입니다. 보조 손잡이는 이 부분과 이 부분에 체결을 시켜서 작업을 하려는 방향, 작업자의 손잡이 힘을 강력하게 줄 수 있는 위치에다가 체결을 해줍니다. 볼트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꽉 꽉 조여준 다음, 자, 본체에 있는 손잡이와 보조 손잡이를 이용해서 안전하게 힘을 강력하게 줘서 그라인더 칠백오십 와트의 힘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해줍니다. 다음은 네. 만조 세트입니다. 만조 세트는 이너 플런지 부분과 락 너트 부분으로 나눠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너 플런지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십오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 두 가지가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갈 건데, 자, 보통 석재용, 돌을 자르는 용, 돌을 연마하는 용은 내경이 대략 십오 밀리미터입니다. 네. 그런데 쇠, 쇠를 절단을 하거나 연마를 하는 녀석들은 내경이 십육 밀리미터입니다. 그런데 어라? 얘를 보니까 구 점 오 밀리미터죠? 이 구 점 오 밀리미터는 스핀들, 스핀들 축의 두께와 거의 비슷해서 거의 꽉 맞게 들어갑니다. 네. 그럼 얘는 십육을 쓰나요? 십오를 쓰나요? 아하, 굉장히 난감하죠. 어쩔 수 없이 쓴다면 십육 밀리미터 얘를 체결을 하고 그 다음에 구 점 오 밀리미터짜리 내경 구 점 오 밀리미터짜리 절단석을 체결한 다음 락너트로 채워줍니다. 꽉 이렇게 조여주게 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이 되냐면 십육 밀리미터가 안에서 밀어주고 여기 락너트, 락너트가 막 밀어 제껴요. 그러면 절단석이 어떻게 될까요? 요렇게 요렇게 휩니다. 요렇게 휜 상태에서 작업해도 될까요? 네, 가능합니다. 큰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가장 좋은 방법은, 자, 이 절단석, 이 절단석의 내경이 십육 밀리미터로 나오는 제품이 있다. 네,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십육 밀리미터 내경의 절단석을 사용하시길 적극 권장합니다. 아무래도 면이 정확히 닿아서 절단석이 휘지 않는 게 가장 좋은 체결 방법이겠죠. 이제 우리는 만조 세트를 조립을 하는데 이너 플런지의 규격이 다름을 알았고 그라인더 날의 내경이 다름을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안 맞는 거 이제 쓰지 않으시겠죠? 네, 맞는 걸 체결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첫 번째 이너 플런지 삽입 착착 돌려서 잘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 그라인더 날을 체결을 해줍니다. 잘 맞게 위치에 확인을 한 다음, 자, 이번에는 락너트입니다. 락너트는 요것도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여기 보시면 볼록한 부분이 있고 오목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디를 위로 해야 될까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면 얘처럼 이렇게 절단 위주의 날들은 날이 얇습니다. 얇은 아이들은 오목한 부분, 이렇게 쏙 들어간 부분 있죠? 쏙 들어간 부분. 그래서 바깥쪽, 바깥쪽이 물어줄 수 있도록 이렇게 위치를 해준다. 그리고 얘처럼 컵 형태, 네, 컵 형태인 아이들은 볼록한 부분이 요 안쪽으로 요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자리를 해준다.
네, 이렇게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우리는 락 너트의 방향도 여기를 쓸까 여기를 쓸까 이것도 알았습니다. 자, 계속 이어가 볼게요. 자, 그라인더 날 정확한 위치에 확인하고 락 너트 체결해 줍니다. 저희 잘 배웠죠? 여기 스핀들 락을 누른 상태에서 꽉 꽉 돌려줍니다. 여기서 끝내지 마시고, 자, 전용 렌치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강하게 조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된 겁니다. 네 번째, 그라인더 사용 방법입니다. 그라인더 사용 방법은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기본 사용 방법이고, 두 번째는 현장에서 저희가 사용을 할 때 두 가지 전제 조건을 상기시키고 작업에 들어간다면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다 라는 부분입니다. 그럼 첫 번째, 기본 사용 방법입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그라인더의 회전 방향을 알아야겠죠? 스위치를 눌러서도 확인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뒤집어 보면 기어 하우징 상부를 보시면 화살표 방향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그라인더는 이렇게 화살표 방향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대로 회전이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여기서 공식, 자, 작업 진행 방향은 그라인더 회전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작업을 진행한다 입니다. 말로만 듣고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세 가지 방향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작업을 할 때, 자, 여기 화살표 방향 이쪽으로 되어 있죠? 그러면 이쪽으로 돌려볼게요. 자, 어떻습니까? 이쪽으로 굴러가죠? 네, 그러면 작업 진행 방향은 반대 방향이다. 네, 이쪽에서 이쪽 방향으로 작업을 해야 안전합니다. 네, 그 다음 두 번째, 요거는 회전 방향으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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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이쪽으로 굴러가죠? 그렇다면 작업 진행 방향은 이쪽에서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렇게 작업을 할 때는, 자, 회전 방향이 이렇게 돌아가죠? 네, 그렇다면 작업 진행 방향은 이쪽에서 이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자, 절대 헷갈리지 않으시겠죠? 네, 이것이 그라인더의 기본 사용 방법입니다. 두 번째, 저희가 그라인더를 현장에서 사용을 하다 보면 빈번하게 사고가 발생이 되는데요. 가장 많이 발생하는 현상이 바로 킥백 현상입니다. 자, 킥백 현상은 도대체 뭘까요? 네, 쉽게 설명을 드려보면 저희가 철판, 철판을 그라인더 날이 이렇게 자르고 간단 말이죠. 이렇게 자르고 가는데, 자, 철판을 자를 때는 열을 받아서 이 부분이 벌어져요. 그런데 얘가 이렇게 지나갔어요? 지나가고 나면 식으면서 철판이 이렇게 모입니다. 그때 날을 콱 물어버려요.
이렇게 물게 되면 자, 칠백오십 와트의 힘이 가만히 있진 않겠죠. 분명히 튀어 오르거나 튀어 날아가거나, 네, 아니면 날이 깨져서 파편이 날아가거나 이러한 현상이 생깁니다. 이게 모두 킥백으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고요. 또 어떤 부분이 있냐면 여기서 앞쪽으로 이렇게 갈 때가 있어요. 이때 날이 가공물을 타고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타고 올라가요. 그러면서 앞으로 평 하고 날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업을 할 때 작업 들어가기 전에 머릿속에 반드시 생각을 합니다. 어, 킥백 현상은 반드시 일어날 거야. 오랜 기간 그라인더를 다루신 고수님들도 킥백 현상을 항상 예측하고 작업을 들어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고수처럼 킥백 현상은 반드시 생길 거라는 생각으로 작업에 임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제사항, 두 번째 전제사항은 킥백을 이겨낼 수 있는 힘. 자, 요것은 장비, 그라인더의 구조상의 문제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저처럼 손이 작거나 힘이 조금 약하신 분들은 요 바디, 모터 하우징이 두껍게 되면 잡았을 때 굉장히 불안함을 느낍니다. 하지만 여기가 슬림하면, 제가 이 제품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중에 하나가 요 바디가 굉장히 슬림해요. 둘레가 백칠십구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장갑을 끼고 얘를 딱 잡았을 때도 안전함을 느낍니다. 안정감이 있어요. 아, 놓치지 않겠구나 라는 부분. 하지만 여기서 아무리 힘이 좋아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겠죠. 두 번째, 반드시 보조 손잡이를 잡아라. 네, 두 손으로 요렇게 요렇게 작업을 하다 보면 킥백으로 인해 튀어 올라오거나 튀어 날아가거나 할 때 이것을 이겨낼 수 있다. 네, 이것을 이겨낼 수 있으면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전제사항, 킥백 현상은 반드시 발생할 거야. 그리고 두 번째, 나는 킥백을 이겨낼 수 있는 자세로 작업을 할 거야. 네, 요렇게 여러분들이 상기를 시키고 기억을 하신 후 작업에 들어간다면 안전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그라인더로 다양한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그라인더를 잘 사용하고 안전하게 사용을 한다면 그라인더라는 공구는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공구가 될 겁니다. 그라인더를 이용해서 다양한 부분, 다양한 작품 활동 저보다 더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